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홍장원 국정원 1차장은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 선포 후 싹 잡아들여 정리할 것을 지시했다고 밝혔습니다. 대상은 우원식 국회의장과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 등이었다고 말했습니다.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는 윤 대통령의 직무집행 정지가 필요하다며 사실상 탄핵 찬성을 시사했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대표도 윤 대통령을 빨리 직무에서 배제해야 한다며 특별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오늘 오후 윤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가 서울 용산 한남동 관저에서 독대했습니다. 이번 만남은 윤 대통령이 한 대표에게 요청해 이루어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곽종근 특수전사령관은 추가 계엄 사태는 없을 것이라며 지시가 내려와도 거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비상계엄 사태 당시 김용현 국방부 장관이 의원들을 끌어내라는 지시를 했다고도 밝혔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비상계엄 상황 때 계엄군이 선관위 청사에 진입한 것과 관련해 강한 유감을 표했습니다. 헌법과 법률에 근거가 없는 명백한 위헌, 위법 행위라며 법적 조치도 촉구했습니다.